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마샬 엠버튼2 블루투스 스피커. 세련된 크림 컬러와 뛰어난 품질로 음악 감상을 더욱 즐겁게 해줍니다. 할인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 4위입니다. 마샬 엠버튼2 스피커는 뛰어난 음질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239,000원의 가성비를 자랑합니다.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마샬 엠버튼은 작고 귀여우며 휴대성이 뛰어나 출근 시 아주 유용해요. 음질도 훌륭해 만족스럽고 디자인이 고급스러워 인테리어에도 좋습니다. 믿고 구매해보세요. 2위입니다. 마샬 엠버튼2 블루투스 스피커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음질을 자랑하며 특별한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 1위입니다. 마샬 엠버튼2 블루투스 스피커는 탁월한 음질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모든 음악 애호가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